오라버니. 야, 추임새만 낼게요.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월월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사랑합니다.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는 가슴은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아, 이제 갑니다, 갑니다. 오자버니, 오자버니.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오라버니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원없어요. 아싸 오라버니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야, 녹아듭니다. 전국의 오라버니, 우리 브라더들 녹아듭니다. 금잔디 씨의 목소리에 빨려듭니다. 녹아듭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아싸 오라버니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아이고, 잘한다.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원없어요.
나 지금 죽어도 여한 없어. 한 번만 더 불러줘, 오라버니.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말해줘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게 영원한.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와우. 아, 참. 야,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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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진짜 이 오라버니 요 부분이 하이라이트잖아요.
아,
많은 분들 쓰러집니다, 그냥. 네, 조용필 씨의 뭐 기도하는 아 이것처럼 어따버니 요 부분에서 어따 하고 막 우리 오라버니 다 쓰러집니다.
아,
아, 좋아요, 좋아요. 그 금잔디 씨로 가수가 오게 되면 다 삼행시가 이렇게 막 떠요.
네. 네네.
1076님께서 금잔디 삼행시 들어왔습니다. 보냈습니다.
아, 제가 운 띄울까요?
네.
금,
금보다 더 빛나는 잔잔한 호수보다 아름다운 되게 억수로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잔, 디. 아, 감사합니다.
하시면서 오라버니 신청하셨고, 예. 광주에 사는 주부 탑승호요. 신랑하고 대학 선후배였는데 우연한 자리 동아리 모임에서 노래방 갔는데 지가 오라버니를 부르는 모습에 신랑이 반해서 만나고 싶었대요.
어머,
크크. 다른 사람들은 발라드를 부르는데 지는 트로트를 부르니까 웃겼겠죠. 덕분에 결혼해서 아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어머.
팬입니다, 잔디 언니.
오!
와, 1115님.
오!
요게 다리를 놓아주는 그런 노래예요?
저 소름 돋았어요. 제가 오라버니를 부른 이래로 이런 이야기를, 이런 추억을, 사연을 갖고 계신 분 처음 뵀어요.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그게 남자들 멋지게 그 노래방에서 막 노래하는 모습 보고 거기에 반해서 뭐 프로포즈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많죠.
근데 여자분이 어따바니 이래가면서 막 남자한테 이렇게 마음에 있었겠죠. 서로 간에 조금씩은 있었겠죠.
어머.
선후배 사이였는데 그 선배 앞에서 막 어따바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어우 부끄러워 막 이랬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악적인 성향이 굉장히 맞았나 보네요. 다른 분들 발라드 부를 때 이분이 이제 오라버니 부르니까 그래, 나도 오라버니 너무 좋아하고 트로트 성향인데 너 트로트 부르는구나.
그러니까. 그리고 그치. 그리고 분위기를 띄울 수 있는 그런 노래잖아.
어,
어떻게 보면 트롯이라는 게.
역시, 그러니까요. 그런 분위기 메이커에 또 반하셨나 보네요.
잘하셨네. 지금부터 뭐, 저기, 뭐, 결혼을 생각한다. 뭐, 좋아하는 남자가 있다면 무조건 오라버니 부르세요.
오라버니?
오라버니. 그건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뭐, 분이고, 분이고, 이거는 남자가 여자 앞에서 또 괜찮아요.
아, 좋죠.
예, 근데 여자가 부를 때는, 이거 괜찮네. 오라버니입니다. 애교 장렬. 야, 신유숙 씨가 수림 씨 보니까 카우보이 느낌 난다고. 제가 오늘 카우보이 같습니까? <laughs> 오늘 말 좀 타고 올 걸. 오성근 씨가 금잔디님 숨 넘어가요. 수림 씨 적당히 좀 해요 하셨는데 저 적당히 했습니다 오늘.
아.
이성희 씨도 들어오셨고 한복 입은 것만 봤는데 캐주얼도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예뻐. 아름다우신 미모. 어떻게 잔디 누부야 너무 좋아요 하신 최고 최고. 또 변정원 씨 very very good. 이병렬 씨 봐봐요. Very very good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고맙습니다.
이병렬 한국 이름이지만 외국에 계신 분이에요. 예, 글로벌한 방송이라니까요. <laughs> 가수 중에 제일 예쁜 가수 금잔디 씨하고 김대환 씨 들어오셨고, 아, 김성기 씨.
그렇죠. 예, 예. 네.
김대환 씨는 구름 타고 훨훨 신나는 운전석. 전자구 씨, 와우, 예, 예. 이게 듣기만 하다가 진짜 이게 또 보면 뭐 카메라가 뭐 가까이 디테일하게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이 실루엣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다른 때 같으면 사실 이 신나는 운전석이 보이는 라디오라는 걸 알기 때문에 화장도 좀 이렇게 예쁘게 하고 뭐 의상같이 좀 화려한 옷도 입고 이렇게 나와야 되는 게 맞는지도 몰라요.
네.
근데 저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께 조금은 라디오에서는 좀 수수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정말 아무것도 안 한 상태로 그냥 이렇게 딱 나왔으니까 오늘 이제 금잔디 생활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박수림의 신나는 데서 보이는 라디오를 보고 계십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아. 요 가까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로션만 바르고 왔어.
네.
얼굴이 너무 피부 깨끗하고 진짜 우유 빛깔 금잔디 이게 나올만해요.
잘한다 박수림.
아, 저는 우유 빛깔 박수림이 아니라 우유 빛깔에 초코 쿠키 좀 들어간 <laughs> 잡티가 있은 게 그렇죠.
<laughs>
아싸 좋구나.
아,
5859님 금잔디 공주님 노래 신나요. 으쓱으쓱 어깨가 절로 움직이는구나 하시면서 들어오시고 5921님도 잔디잔디 금잔디 sister들도 끼워주세요. 부산에서 sister가 하셨는데 sister? 가수들인가요? Sister들도 끼워달라고 하면 5921님 부산에 그냥 우리 언니들 얘기하는 건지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언니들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같이 해야죠. 같이. 예, 부산의 sister 한번 얘기해 주세요.
부산의 sister 언니들, 우리 함께 함께 해요.
함께 함께.
함께 함께 해요.
예. 좋습니다. 30분 교통정보 듣고 계속 보이는 라디오 이어갈게요.